이건 바람 풍이지요, 이게.
지금도 쉬워요. 네.
여기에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이게 태풍의 태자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쓸 수 있어요.
대영 영.
아마 쉽지는 않을 거요.
네. 네.
결코 쉽지는 않을 이다.
그래서 삼술이라고 북한 측 요번에 미팅하고 왔는데, 예, 예.
북한.
아, 저거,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있잖아요.
네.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점 찍고 아주 여기 입구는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여기를.
네.
예? 풍자는 너무 잘 쓰니까요. 어때요?
네, 알겠어요.
아, 그러면 여기다가 해보세요.
알겠어요. 저 다 외웠어요. 이젠 이거 다 위로해도 전 다 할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그러면 다 치우겠어요. 일단 안 보고 쓰게끔. 지금 안 보고 쓴다고 했기 때문에.
있잖아요. 이걸로 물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늘 여기다 놓고 딱 놓고 말을 하세요.
저 있잖아요.
들고 얘기하지 말고.
생지 씨는 어디 있어요?
예?
생지 씨.
어? 뭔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생지 올려놓는 그 생지 씨.
아하, 생쥐. 아하, 나는 쥐한테 C자를 붙이니까 할아버지가 알 수가 있어야지.
<laughs>
어?
저기 용도 있었네.
에? 나는 생쥐, 난 C라고 하니까 뭔 말인지를 몰랐죠.
생지 씨.
가만히. 그러면 생쥐에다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생지 씨.
아, 그걸
생지 씨. 보자, 보자. 먼저.
생각나기는 쉽지 않겠지?
아니요, 저 지금 생각났어요.
지금 다 치웠기 때문에. 정말?
네.
우리 딸 콜드브루를 한 잔.
안 돼. 너무 옆으로 갔어.
나도 no, 그건 불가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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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너무너무 시험을 봅니다.
할아버지 다 썼어요!
정말? 어이, 예. 예, 어서 오세요. 예.
아, 이야, 너무 귀엽게 썼네.
그리고 너무 얇아요.
아, 괜찮아요. 얇은 건 괜찮아요. 아주 글자를 너무 잘 썼어요. 이제 위어 썼으니까 오늘 공부 끝할까요?
네, 인사하자요.
예, 좋아요. 근데 오늘 너무 어려운 자예요. 이 태풍 태자는.
뭐 10번을 더 해야 해요.
지금 썼어요? 태풍 태자를요?
예?
태풍 태자를 썼어요?
혼자 지금 외워서 쓴 거예요.
그럼 그동안 배웠던 거 한번 리뷰하는 거 어때요, 할아버지?
<gasps> 아, 알았어.
그러면 한번 써보세요. 생각나는 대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뭘까요?
새.
세조자.
어려울 텐데.
이거는 당연히 기억나.
세조. 그 다음.
구름문.
구름은?
구름이 생각날까요? <laughs> 오! 야, 그게 어떻게 생각났지? 구름 문자가.
이젠 또 뭐가 있었나요? 이건 책자는 제가 1년이 지나도 안 까먹어요.
책자가 있죠. 책자가. 정말?
네.
책자가 쉽지 않을 텐데.
책자는 이렇게 그래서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이야, 어제 뭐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는 제가 만드는 책자예요.
예? 어떤 게? 또 만드는 책자도 있나요?
네, 만드는 책자는 바로 이거예요.
예. 그게 뭐예요?
<laughs>
그 왜 그렇게 벌벌 떠세요?
아니요, 제가 일부러 파도 모양으로 한 거예요.
아하, 파도 모양으로.
전 무슨 모양이든 다 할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모양이에요.
뭐가?
잘 봐봐요.
잘 볼게요. 뭘 하려고? 하트를 그리는구나. 그건 뭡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또 생각나는 자가 없을까요?
모양을 봄치.
봄춘자! 오라에! 그 자는 너무 어려울걸?
아니요, 그다가 전 세조자보다 훨씬 더 기억이 잘 나요.
그래요?
네.
야, 그 어려운 자를 어떻게 그렇게 기억을 하지?
다시 한번 천천히 써보세요. 여기가 이상해요. 여기가.
네, 맞아요.
네.
그쪽도 제가 이상한 것 같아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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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춘자 한번 다시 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잘 만들어서. 아, 됐다.
춘자 한번 잘 한번 써보실래요?
네, 잘 한번 써볼 거예요.
100점! 이야, 여름아자 생각날까요? 그거는 정말?
네, 기억나요. 전 그래도 겨울동이 더 생각이 많이 나요.
오, 야, 유채리 대단하다.
겨울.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하고 있지?
짜잔!
어디? 겨울동. 자, 그러면 겨울동.
똥똥똥 응아!
응아, 그러면 여름아자는? 오? 거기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 이야, 만점이다, 만점. 이제 가을 추자만 쓰면 됩니다. 가을 추자.
가을도 까먹었어요.
가을 추자. 그죠?
그래도 이건 기억나요.
뭐가 기억나요? 가을 추자는 까먹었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기억나요.
자, 그 앞에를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든지.
유랑 조금 비슷했던 것 같아.
이야, 유채리도 하나 잊어버린 게 있다.
그냥 하트로 쓸게요.
아니, 그러면 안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뭔지 모르겠.
항복 오세요. 그러면 할아버지가 일러줄게.
네, 그럴게요.
항복?
네.
이것을. 잘했잖아요. 이게 어려웠어요.
저 이제 생각났어요!
<laughs>
생각이 안 났어요.
그러면?
<laughs> 아, 생각났어요!
<laughs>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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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점. 이제 오늘 다 이 정도면 많이 한 거지 않아요? 할아버지한테 절을 잘 하세요.
네.
네. 수고했어요. 오늘도 우리 손녀딸. 자, 수고했습니다.
저기에서 큰 붓 있잖아요, 두 개.
예, 예.
저거 두 개는 여기에다가 써요? 그래도 다 돼요?
아니죠. 저보다는
항아리에다가 해야 돼요?
예, 항아리다 해야 돼요. 항아리. 내가 보여줄까요? 이게 항아리가 여기 있을 거래 아마.
이만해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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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이게 보통이에요. 이게. 이 항아리에다가 먹을 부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있잖아요. 그 창고 저 한번.
씻었어요. 아! 이거 붓 빠는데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줄 알아요?
그냥 하는 척만 해주세요.
아유, 그럴 수는 없죠. 하려면 제대로 보여줘야지.
아니요, 아니요. 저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거예요. 엄마 있잖아, 나 거기 창고 보고 싶어. 제발 옆에 하지만 않으세요?
우리 손녀딸이 하는데 어떻게 안 보여주나.
혹시 그러면 절로 가가지고 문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하는 건 아니겠죠?
그치요. 노가 너무 어렵죠.
붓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이거 봐요, 이게.
어머, 이거 좀 oh my.
있잖아요, 저 그 창고 보고 싶어요.
예?
그 창고.
창고도. 그럼 뭐 어렵지 않지? 할아버지 창고 보는 건 지금.
할아버지한테 창고가 있었어요?
예, 있죠.
<laughs> 거기에 보물들이 있어요?
보물은 없고요.
네.
할아버지 그 뭐 종이 뭐 그 다음에 출품했던 작품 가히 조그만해요.
커요? 이 책상만 해요?
이보다는 크죠.
그러면 이 할아버지 방의 반이에요?
방 이 정도만 할까요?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저 한 번만.
그냥 해보려고요? 한번 써볼라요?
네네.
네, 한번 저 써보.
거기다 그러면 그 붓으로 봄춘채 한번 써볼까요? 응?
네, 좋아요.
책자를 한번 써볼까요? 이 신문지에다가. 자, 여기다 한번 써보세요.
네네네. 부사, 부사, 부사.
자, 어디 보자 하고 내가 내려줄게. 아이, 좋아가지고 그냥. 자, 이렇게 서서 써야지. 앉지 말고 일어나 보세요. 이렇게. 여봐. 이렇게 여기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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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서도 써봐. 자,
이렇게 다리를 벌려라.
그냥 돌아다니면서 써. 무슨 자 쓰려고? 가만히 있어봐.
생각을 해야지.
책자요.
책자를 쓰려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쓸 거예요? 거기서 쓸 거예요?
이만하게 쓰던데요.
아니요, 이렇게 크게 써야지.
네, 알았어요.
자,
크게, 크게요.
더 크게.
그걸로.
네.
오!
어?
오!
에?
오!
에?
야, 오!
네.
오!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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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야, 대단하다. 그렇게 쓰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잖아요. 야, 우리 김관우 일을
체리, 체리, 짱.
청소 뭐
창고 창고.
할아버지 창고는 지금 여기 저기요.
어디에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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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이거 보겠다 이거지. 이렇게 생겼어요.
할아버지.
너무 많잖아요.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큰 붓도 있잖아요. 이거.
아, 이렇게. 이게 무엇이에요?
예?
저 키보다 더.
걸어다니면서 쓰는 거예요. 아이, 당연히 크죠. 저 유채리보다.
이런 붓이 있었어요? 엄마한테도 한번 소개해줘 볼까요?
엄마는
할아버지 키만 한 거?
못 봐서 몰라요.
저게 붓이에요?
네.
할아버지.
됐죠?
네, 다시는 안 열리겠죠?
네.
여기 바닥에다가 쓴 거는 아니고 바닥에다가.
끝없는 공부와 옛것을 본받아 새로움을 창조하는 법고창신의 정신. 자신의 힘으로 발견한 나만의 집짓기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려는 노력. 서예가 박원규의 성취는 한국 서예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삶과 예술의 일치를 꿈꾸는 21세기 선비 하석 박원규와 만납니다.